고투행 공수마시야! 와서 맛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니네 엄마가 밸런스 파괴다.
유튜브만 보다 너무 재밌어서 방송 보러 온 아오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승전보 안 드십니까? 옛날에 실험을 해봤는데 승전보 들면은 라인전이 성립이 안 돼요. 저도 이제 눈물을 머금고 침착을 들고 있습니다.
이봐 형씨, 내가
정말 눈물 나요. 라이엇 이 쓰레기들. 자, 점화리븐 상대해보겠습니다. 요판도 뼈방패 말고 영감을 들어줬어요. 한타를 위해서. 리븐 Q 쓸 때마다 이속 1씩 감소해야 돼. 저 동작이 얼마나 큰데 관절에 무리가 가야 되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리븐이 압박을 안 하는데. 나 영감 올라픈데. 자, 리븐 상대로는 피를 체력을 좀 높게 유지해야 돼요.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이것도 원래 잘하는 리븐이면 이거 원콤 날 수 있어. 야, 이렇게 딜교해야 돼요.
여긴 폭행의 도시, 주민은 나쁘.
이렇게 안 하면 내가 먼저 죽어. W 있을 때.
퍼스트 블러드.
<clears throat> 뭐야, 이 대가리 왜 여기 있어?
NT다 NT.
아, 이 딜교 개손해봤네. 잠깐만. 천천히 받아먹자잉. 근데 뼈방패 없으니까 진짜 개 아프긴 하다.
내가 좀 놀지.
리븐 저래 들어오면. 허락? 아니 릴리아 이거를 대기 타고 있어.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미친 거 아니야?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야, 이 뭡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다이브는. 에, 폭을 먹고 와, 거미야. 그래 그래. 잘했다.
고투행 공수마시야! 와서 맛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하나의 귀환을 방해하지 말라. 스킬 하나만 쓰고 이기는 법. 아니야, 두 개 썼어. W 버티기도 썼어요. 이거 완전 피지컬 챔프야.
NT다 NT.
에, 뽀삐 안 와도 돼. 나 궁 없어. 에, 받아먹을 거야. 꺼져. 아니 뽀삐야, 그냥 가면 안 돼? 나 라인 개 많은데.
꼼짝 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굳이 이렇게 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이해가 안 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네 이름을 저 하늘에 외치라.
아 진짜 뽀삐야.
미쳐 날뛰고
아까 이렇게 딱 프리징하고 라인 태우면은 개이득이란 말이야 top은. 근데 이 상황에 뽀삐가 이니시를 걸었어요.
아, 형씨,
얼마나 지옥 같은 판단이야. 리븐 왔다잉.
내가 좀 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MT다 M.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올라프 하는데 도끼를 주우면서 싸우니까 자꾸 적을 놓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끼를 줍고 다시 던져서 맞춰야죠. 그러면 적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아야! 눈빛 째려보기. 이런 것도 필요해요. 상대 기선제압하는 거. 어?
썰
그렇죠. 어그로 조금 끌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도끼 못 던졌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딜량은 좀 거시기 하네. 그냥 개버스 탔네. 팀운이 좀 정상화되는 판인가? 슬슬?
네 엄마다.
점화 유성 럼블 상대해봅시다. 럼블은 그 난입을 들면은 이제 올라프 거의 카운터인데 유성을 들면 쇼부는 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탈진을 들어줬습니다. 왜? 럼블은 미친 사이코니까. 약간 6렙 크산테를 상대하는 느낌? 상대할 때 맨날 이게 죽어? 이런 말을 내뱉게 하죠, 챔프가.
아, 형씨.
아, 쉣. 라인을 조금 당기고 그 신속신 봤으니까 유차 생길 때 잡아보자.
아, 형씨, 내가 좀 홍스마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요. 럼블이 점화 쓴 거는 그 빈망으로 도망가려고 한 거죠. 하지만 유차 앞에 장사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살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제드 표창 조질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씨, 나 녹아버렸다. 개녹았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내가 딜러진 저기 그때 잡아야 됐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딸리면 안돼 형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사용 먹겠다. 야, 이번에 이거 먹어야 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용은 먹혔어. 아, 진짜. <laughs> 지금 애들도 세나 보고 자꾸 뭐라 하죠. 세나 뭐 해달라 해달라. 얘가 지금 희망이라 그래. 유일하게 원거리에서 때리는 애거든. 저기는 원거리 딜러가 4명이야.
이봐 형씨. 뭔데?
이걸 어떻게 이기지? 우리가 먼저 딜러 딱 물면은 이기긴 한데 이거. 시 한번 확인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니 너무 세. 세나가 딜을 좀 넣어야 돼 이제.
적이
아, 세나가 아무것도 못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조합이 안되네. 그리고 원딜도 세나 원딜 아니고 다른 원딜이 있으면 이겼어. 아, 세나 원딜 진짜 너무 싫어. 저게 요새 유행한다고 하더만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엄마다.
자, 난입 제이스 상대 해보겠습니다. 난입 삭제 기원합니다. 라이엇. 난입 제발 삭제. 그리고 세나 원딜도 좀 삭제해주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세나 원딜 같은 팀일 때 승률 0% 같아 지금.
여긴 좋아, 다른 거야.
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봐 형씨, 내가 좀 잘 나가고.
밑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티기! 안되네, 까비.
아, 형.
아깝다. 승전보였다면 살았을까?
뭔데?
야, 탈 썼다. 누구야? 와, 야, 제이스 딜 이상한데? 뭐 이리 아파? 와!
언니들한테 데려다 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왜 이래?
이봐 형씨, 내가 좀 잘 나가거든.
학살 중입니다.
와, 저기 조합이 되게 날래고 암살하는 조합인데 팀들이 잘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고 말하자마자 <laughs> 결국 당해버렸어. 저희 잘 살았는데.
여긴 폭탄.
그래, 저런 사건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저기 조합이 우리 팀들이 너무 잘하고 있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돼! 좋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앞으로 세나 원딜 뭐라 하면 안되겠다.
파괴했습니다.
잘하는 원딜은 개 잘하네. 오. 와, 야, 꼼짝을 못하네. 와.
전장의 화신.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을 거기로 쏴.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 아군이 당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허. 어허, 게임 또 곱창 났다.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딱 그 몇 번 잘립니까?
더블 킬.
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야, 이렇게 잘리면은 절대 못 이겨. 카이사 왕귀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저기 던졌다.
제압되었습니다.
시간 벌었다. 카이사 나이스. 카이사 땄다. 아, 나 잡힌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도끼 못 던졌다. 쏘리.
더블 킬.
도끼 맞추면 이거 잡는 건데. 어?
남
오, 나이스. 야, 세나 사거리 존나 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따 빠르다 빨라.
바다의 제왕 형생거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개아깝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야, 진짜 심하다.
적 더블 킬.
진짜 지옥 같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알아들었어, 형씨?